아빠한테 얘기하러 가자. 아빠한테 어떤 얘기 해줄 거야, 우주야? 우주 아빠한테 어떤 얘기 해줄 거예요? 아이고, 눈 뜨고 운전해야지, 우주. 아프다고 말할 거야, 아빠한테? 많이 아팠어, 우주? 지금은 괜찮아?
아파.
지금도 어디가 아파?
아무도
무릎, 무릎 보호대 했는데도 무릎이 아파?
안 아파.
안 아파? 그럼 아빠한테 아프다 얘기 안 해도 되겠네? 아빠 일하고 있어? 아빠 뭐 하고 있지?
여기 도와줬어야 도와줬어.
응, 들어가서 얘기해야 되지. 너무 빨리 달리지 마세요.
산책해서 빨리 다닐 거지?
자동차처럼?
아니, 아니 산책 자동차 더 빨리 다닐 거야.